하나님 말씀 디도서 일 장 오 절입니다. 디도서 일 장 오 절, 신약성경 삼백사십칠 페이지 디도서 일 장 오 절 봉독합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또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난 주일에는 같은 본문으로 그레데 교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레데 섬의 역사라든지 그 당시의 사회 환경이라든지 그리고 그 그레데 섬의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들 포괄적으로 설명을 드렸고, 또 이제 사도 바울이 그 교회에 이 디도를 남겨두었는데 이제 디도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거기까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 디도서는 디모데 전후서와 함께 목회 서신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를 잘 목양하는 일을 맡고 있는 교회의 목회자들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목회 서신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해석할 때에도 혹은 디모데 전후서나 디도서를 해석할 때에도 목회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이 그레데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이 디도 입장에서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될까 하는 면에 대해서 제목을 정해서 오늘 제목은 그레데 교회의 목회입니다. 예, 그레데 교회의 목회. 이 그레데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뒤를 이어 디도가 그곳에 남아가지고 목회하게 되었습니다. 이 목회라는 말, 목이라는 말은 양이나 소를 친다 그런 의미의 목, 예, 목동할 때 목자입니다. 회라는 것은 모임을 말하는 것이지만 신앙적으로 말할 때는 이 회중, 우리 성도님들을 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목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여러분들에게 신앙적으로 유익을 주는 이것이 바로 목회입니다. 그러면 이 목회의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에 있을까? 목회를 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에 있을까? 오늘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되어서 목회를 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은 바울을 종으로 그리스도의 사도로 세우신 그 목회의 목적이 어디 있는가를 일 절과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에게 믿음을 잘 함양시키고, 그리고 경건에 속한 진리를 잘, 그 경건에 속한 진리의 지식을 잘 가르치고, 그래서 영생의 소망을 두는 삶을 살게 하라고 바울을 종 삼으셨고 바울을 사도 삼았다. 일 절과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읽어보세요.
일 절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예, 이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 성도들이에요. 성도들의 믿음과, 두 번째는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두 번째는 진리의 지식이고, 세 번째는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자, 이 바울이 왜 하나님의 종이 되었고 바울이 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는지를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곧 바울뿐만 아니라 모든 목회자들의 궁극적인 목적이 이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잘 함양시키고 또 진리의 지식을 잘 깨닫게 하고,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 영생의 소망을 두는 가운데에서 이 땅 위에 신앙생활을 잘하게 하려고 이런 목회자를 두고 여러분들을 양으로 또 목회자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신 것입니다. 자, 이 바울 본인은 이 그레데 교회에서 그 목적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목회를 하다가 이제 그 바울의 참 아들이라고 불려지는 디도를 그곳에 남기고 떠납니다. 이제 디도가 바울의 뒤를 이어서 이 그레데 교회의 목회자가 되었는데, 그는 자기의 스승이며 자기를 신앙으로 낳아준 아비와 같은 바울의 뒤를 이어서 그 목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레데 섬 혹은 그레데 교회의 성도들의 어떤 그 기질, 인간적인 특징 이런 것이 무엇일지 어느 정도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에 이 그리스 사람들이 그레데 섬으로 쳐들어오고 그레데의 본토 원주민이었던 블레셋 사람들은 쫓겨나고 이런 역사가 그들 가운데 있었고, 그런 가운데 크레타 문명이 많이 발달하는 가운데에서 우상 숭배하는 일이 번성했던 장소가 바로 이 그레데 섬입니다. 자, 결코 목회하기가 쉬운 곳은 아니죠. 그래서 바울은 디도에게 내가 너를 그레데 섬에 남겨둔 이유는 하면서 세 가지를 이 본문 가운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지난 시간에 배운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남은 일을 정리하고, 예, 첫 번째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바울이 거기에 목회하면서 여러 일들을 시작을 했지만 아직 미처 다 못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바울로 다른 곳으로 옮겨가게 하셨으니까 그는 후임자인 디도에게 내가 하다가만 남은 일들을 잘 정리해라, 부족한 일들을 바로 잡아라, 이런 뜻으로 이제 첫 번째를 말했고요. 두 번째로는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라고 또 말합니다. 이 그레데 섬에 여러 성이 있는데 그 성에 성도들을 대표할 장로들을 세울 것을 말하였고, 세 번째로는 이 감독으로서 바른 교훈을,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또 책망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첫 번째와 두 번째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장로 투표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이 장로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린다고 하면, 이 목회자 디도에게는 장로를 세워야 하는 의무도 있고 권리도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레데 섬에 목회자로 세움받은 디도에게는 장로를 세워야 할 의무도 그에게 주어졌거니와 또 한편으로는 장로를 세워야 하는 권리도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돼가지고 장로를 세우지 않는다고 하면 그것은 자기 의무를 다하는 것이 아니고, 또 목회자로서 장로를 세우는 권한도 있으니까 그 권한을 잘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장로를 세울 때에 누구를 어떻게 장로로 세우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런 면에서 육 절이 한 절이지만 장로의 자격을 다 말씀하고 있다고 해도 틀린 말씀이 아닙니다. 육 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육 절 시작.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니라.
우리 교회 장로님들 이렇게 되시기를 바라고, 또 앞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장로 되실 분들도 반드시 육 절을 깊이 생각하시고 이러한 장로님들이 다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가 감독은 또 어떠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은 어떠해야 되는가? 또 본문의 감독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 여기 칠 절부터 구 절까지를 쭉 보면 감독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냐, 감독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칠 절로 구 절에서 쭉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칠 절로 구 절을 읽으실 때에 여러분들은 좀 간단하게 감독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보시면서 본문을 함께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칠 절로 구 절 읽어보세요.
십 절로 구 절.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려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예, 감독은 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감독은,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 대신 맡아가지고 어떤 기간 동안, 시작이 있고 끝이 있겠죠. 어떤 기간 동안 그 청지기 사무를 하는 사람을 감독이라고 말씀하면서, 그 청지기는 책망할 것이 없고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않고 분내지 아니하고 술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고 더러운 이득 탐하지 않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선행 좋아하고 신중하고 의롭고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예, 감독은 이러해야 한다고, 이게 뭐 길진 않지만 필요한 말씀은 다 들어 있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저는 잘하고 있을까 생각해 볼 때에 상당히 부끄럽고 마음에 찔립니다. 여러 가지 찔린 것이 다 있지만 고집대로 하지 않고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고 이런 말씀에 대해서 상당히 마음에 찔립니다. 자, 그런데 감독은 이래야 되는데 그 구절 가운데 보면 이는 이라는 말씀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는 감독이 이러이러해야 되는 그 이유는 하면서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감독이 하는 일은 바른 교훈으로 권면해야 됩니다.
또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잘 절제시키고 그들을 책망해서 거슬러 말하는 일을 잘하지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지도해야 되는데, 감독 스스로가 자기 자신도 제대로 못하는데 이렇게 바른 교훈을 잘 가르친다든지 자기도 제대로 못하면서 남 책망하는 일이 가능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니까 감독은 먼저 스스로를 잘 감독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잘 감독할 때에 하나님의 양들을 잘 살펴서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권세가 그 감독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감독이 해야 할 일 두 가지 말한다고 하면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는 거, 이게 감독이 해야 할 일입니다. 권면도 잘할 뿐만 아니라 죄가 들어온다든지 어떤 잘못된 것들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책망해야 되는 것이 감독의 그 해야 할 일입니다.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고. 이 감독, 이 감독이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 영어 성경은 뭐로 되어 있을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슈퍼바이저, 일 잘하나 못하나 이게 관리 감독하는 그런 뜻일까 하고 봤더니 영어 본, 그 영어 번역본에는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본다, oversee라는 말을 쓰고 있기도 하고, 또 천주교에서 사용하는 그 사제, 비숍이라는 그 영어가 있죠. 비숍, 비숍이라고도 쓰고, 이렇게 감독이라는 말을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감독은 일 잘하나 못하나, 근무 평점 매기고 월급 올려줄까 내려줄까 이런 차원의 감독이 아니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감독이라고 하는 단어하고는 약간 좀 다른 어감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의 그 감독은 누구일까? 본문의 감독은 누구지요? 디도죠, 디도. 야, 본문에 디도라는 증거가 어디 있을까? 그 십 절 이후부터 보면 이 감독으로서 그레데 교회에서 목회할 때에 여러 가지 일들을 쭉 말씀하는 가운데 십삼 절을 보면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그래서 그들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이렇게 바울은 내가 라는 말로 디도가 감독으로서 목회를 함에 있어서 말씀으로 바른 교훈을 잘 권면하고 또 꾸짖고 책망할 일을 잘 해야 한다고 디도를 가리켜서 감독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짚고 살펴보고 넘어갈 것은 이 장로, 감독, 이 두 단어가 본문 가운데 나옵니다. 이 장로와 감독, 감독과 장로 같은 뜻일까요? 다른 것일까요? 감독과 장로 같은 것일까? 다른 것일까?
사도 요한은 요한 이서와 삼서를 시작하면서 장로인 나는 이라고 말합니다. 아, 이 요한 같은 분은 예수님이 직접 세우신 사도지요. 사도인데 스스로 말할 때에 장로인 나는 이라고 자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 역시 자기도 장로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이렇게 말하면서 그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장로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도의 입장이지만 나도 함께 장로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도 베드로나 사도 요한도 자신을 가리켜 장로라고 했는데 바울은 오늘 본문, 본문에서 디도를 가리켜 감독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디도에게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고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는 그 일이 감독인 디도에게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베드로와 요한이 장로고 감독은 장로를 세우는데 이, 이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디도 누가 더 높을까? 질문이 좀 어색하지요? 이거 올바른 질문이 아니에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질문을 드린 겁니다. 누가 높을까라는 생각부터가 우리의 이 사고방식에 합당하지 않은 사고방식입니다. 감독으로 장로를 세우지만 장로 중에는 베드로나 요한이나 심지어 사도 바울이나, 사도 바울은 자기를 장로라고 표현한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면으로 볼 때에 이 장로와 감독이 그런 면으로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 이 절 한번 읽어보세요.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예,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앞으로 감독을 세우려고 하면 감독은 이러이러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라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으로 보면 바울이 디모데를 통해서 감독을 또한 세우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장로와 감독 같은 것일까 다른 것일까? 장로가 높을까 감독이 높을까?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좀 잘 생각을 해야 할 것입니다. 헷갈리지 말고 올바로 성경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 중에는 감리교가 있습니다. 감리교는 감독이 장로를 세우는 직분이고 모든 권한과 책임이 감독에게 있다라고 하는 개념 속에서 이 감독을 세워서 감독으로 목회하게 하는 정치, 이것을 우리는 감독 정치라고 하고 그런 교회를 감리교회, 감리교라고 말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 장로교는 이 감독과 장로는 그 직분상 임무와 역할이 약간은 다르지만 감독도 한 명의 장로로 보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장로교는 감독과 장로가 그 직분상 약간의 개념은 다릅니다. 다르지만 넓은 의미로 볼 때에 다 같은 장로로 포함해서 보고 있고 그렇게 해석하고, 이 장로 중심의 정치, 곧 장로 정치를 하는 이런 그 교파를 장로교라고 말하고, 이 장로교회에는 장로회가 있어가지고 그 장로회는 목사와 감독에 해당되는 목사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대표로 하시는 장로님들로 구성된 것이 바로 이 장로 정치입니다. 감리교가 옳을까 장로교가 옳을까, 뭐 이거 함부로 말할 수 없습니다. 그 강조점과 해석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장로 정치를 하고 있는 장로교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장로교가 옳으냐 감리교가 옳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성경대로 하는 것이 그게 올바른 것입니다. 장로교든 감리교든 그 궁극적 목표는 목회 자체에 있는 것입니다. 자, 장로교든 감독이든 최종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니 성도를 섬기는 것. 그들에게 꼴을 잘 먹이고 그들을 잘 길러서 예수님의 교회, 예수님의 양들이 신앙적으로 믿음이 점점 성장하고 진리에 관한 지식을 많이 깨닫고 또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광야길을 잘 걸어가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목회의 궁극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자, 곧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 안에서 잘 되는 일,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먼저는 감독인 목사도 존재하는 것이고, 그 목사로 말미암아 장로도 세워지게 되는 것이고, 세워진 장로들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양들이 잘 되어서 하나님의 일이 잘 되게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자기를 위한 목사, 자기를 위한 장로 되어서는 안 되고 성도들 위해 군림하는 그런 목사와 장로는 안 됩니다. 저도 이렇게 말하지만 저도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조심하도록 하겠고, 그런 일 지금까지 뭐 완벽하다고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여러분들이 그런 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고 하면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레데 교회, 디도가 세운 장로들로 인해서 그 이후에 여러 장로들을 잘 세우고 건강한 교회로 잘 세워졌을까?
여러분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그레데 교회가 감독인 디도로 말미암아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고 그 성도들을 잘 목양하는 이런 일들을 이 이후에 잘했을까 못했을까? 성경은 우리에게 거기까지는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그런 일들이 잘 됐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그 신앙적 전통을 따라가지고 이천 년 지난 지금까지 올바른 진리를 우리가 잘 계승받고 있는 것입니다. 잘 했다고 확신합니다. 그럼 중요한 것은요, 우리 명륜교회에 이 감독과 장로, 목사와 장로가 이제 이렇게 세워지고 존재하게 되는데, 우리 명륜교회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앞으로 장로를 세우고 또 목사도 세워졌고 또 앞으로 또 떠나가게 되고 이런 일이 있을 터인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이 모든 일들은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잘 된다, 막연한 그런 어떤 생각으로서가 아니라 목사가 됐고 장로가 됐을진데 이 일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정말로 죽도록 충성하는 이런 목사와 장로가 될 때에 하나님의 일은 잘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 아까 그레데 섬 그 사람들의 여러 가지 분위기, 어려운 여건이었지만 우리도 쉽진 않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어떤 교회가 되도록 하는 것이 정말로 필요할까? 제가 바라기는 좀 따뜻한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물론 성경에 뭐 그런 표현은 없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겠죠. 예, 좀 따뜻한 교회가 되는 이런 그 목회자도 되고 장로님도 되셔서 우리 교회가 다 사랑이 넘치고 오고 싶고 또 한번 발을 담그면 여기서 일생 보내기를 원하는 이런 명륜교회가 되도록 우리 모두 함께 협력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레데 섬에 하나님의 교회 그레데 교회를 맡게 된 디도, 그가 그의 스승 신앙의 아버지와 같은 사도 바울로부터 말씀을 잘 배우고 또 그 분부를 따라서 여러 가지 남은 일들을 잘 정리하고 각성의 장로들을 세우며 또 감독으로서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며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잘 책망하는 일을 잘함으로 그 그레데 교회가 오늘날과 같이 좋은 교회로 남았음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하나님 바라옵기는 그레데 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명륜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장로님들을 세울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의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투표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잘 이루어드리는 주님의 종들이 세워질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우리 당회원들이 전부가 다 성도들을 섬기는 위치에 있을지언정 감독하며 군림하며 자기의 주장하는 이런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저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